성명 권후남. 교육과정 제6기는 제6기 예천박물관 예천학아카데미 과정을 충실히 이수 김학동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수료식까지 열심히 달려와 주셔서 다들 축하드리고요. 또 근데 그때 4만 5천 명이 왔어요. 제가 정말 우리 직원들이 거기 가려고 하는 어떤 거위가 되지 않을까. 또 뭐 저도 뭐 아시다시피 울릉도에서 저희들도 지금 제가 2012년부터 준비했던 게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공장보다 이게 잠재적인 자원이 아닐까. 세계 기록문화유산을 지금 한 4년 뒤에 등재하려고 지금 우리 뭐 여러분들도 여기 관심을 갖고 좀 뭐 많은
테마공원을 제가 왜 예천박물관 해야 된다고 주장했겠습니까?
돼 있습니다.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도 쭉쭉 이.
과거에 여기 내려오는 그 종.
촬영합니다. 하나, 둘. 화이팅 한번 할게요.